건설노조 충북지부와 민주노총 충북본부는 13일 오전 LH한국토지주택공사 충북본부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LH공사 임직원은 땅 투기로 배불릴 게 아니라 전국 건설 현장 건설 노동자의 안전관리에 나서라고 촉구했습니다.
10만 건설노동자들은 오늘 수고를 비롯한 전국 광역시도에서 동시다발로 우리들의 투쟁거리를, 의지를 결의하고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건설 특별안전법 반드시 정치할 수 있도록 본부장님 먼저 앞장서서 성공해서 동지들과 함께 힘차게 투쟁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투쟁 현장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투쟁!
이들은 지난 1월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제정에도 불구하고 전국 건설노동자의 94%가 건설안전특별법 제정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지난 4월 6일부터 나흘간 구글독스를 통해 931명의 조합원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 드러났다고 밝혔습니다. 건설노동자들은 건설안전특별법이 필요한 이유로 달라지지 않은 불법 다단계 하도급과 인력 축소, 최저 낙찰제, 속도전, 관리감독 소홀 등을 꼽았습니다. 이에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김교흥 의원이 대표 발의한 건설안전특별법의 조속한 제정에 힘을 보태라고 요구했습니다.
오늘도 노동자들은 노모 또는 와이프 아이에게 일 다녀오겠다며 인사하고 집을 나섰습니다. 하루에 7명이 재해로 죽는다고 합니다. 그 중에 3명은 건설 노동자가 있습니다. 오늘도 어디에선가 우리 노동자는 목숨을 잃지 않을 거라는 그런 두려운 마음이 가슴 한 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노동자들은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이 정부는, 정치가들은 50인 미만 또는 5인 미만 노동자들은 중대재해기업처벌법 범위 밖으로 내몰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 법이 제도가 제대로 정착되지 않고 있는 것이 현실 아니겠습니까? 지역의 공사가 발주되면 지역의 건설 노동자들이 먼저 채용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조금은 고용과 생계를 안정지을 수 있는 기반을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외지에서 사업자를 불러들이고 외지에서 건설 현장에 사람을 투입하고 외국인 노동자를 투입하면서 우리 노동자들이 설 자리는 조금씩 없어지고 있는 것이 현실 아닙니까? 그렇게 우리 노동자들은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서 정부기관인 LH를 상대로 제대로 된 제도와 제대로 된 고용 안정을 만들 수 있는 것을 마련하라고 목소리 높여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노동자들의 세금으로 월급 받는 이들이 공적인 업무 정보를 이용해 축재한 부동산 투기는 그저 투기에만 그치는 게 아니라 건설사들의 불법 다단계 하도급이라는 관행으로 답습돼 건설 노동자가 고통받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